1992년 12월 23일생인 양세종은 고등학교 시절 연극 동아리에서 연기를 시작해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연기과에 진학하며 전문적인 연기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의 신선하면서도 진지한 연기는 데뷔 초부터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양세종은 2016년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에서 도인범 역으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드라마 사임당 빛의 일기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연기력이 가장 빛을 발한 작품은 2017년 드라마 듀얼이었습니다. 선과 악을 오가는 인간 복제물 1인 3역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괴물신인이라는 찬사를 받았고, 이후에도 양세종은 출연하는 작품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흥행보증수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드라마 사랑의 온도에서는 온정선 역으로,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에서는 공우진 역으로 분해 따뜻하면서도 섬세한 로맨스 연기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2019년 드라마 나의 나라에서는 서휘 역으로 사극에 도전해 깊어진 눈빛 연기와 액션 연기를 선보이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군 제대 후 복귀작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이두나에서는 이원준 역을 맡아 수지 배우와 설레는 케미를 선보이며 로맨스 연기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시켰습니다. 2025년에는 디즈니 플러스의 파인 촌뜨기들에서 오희동 역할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매 작품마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양세종 배우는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2026년에는 드라마 오싹한연애 나를 찾아줘에서 박은빈과 함께 출연 예정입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양세종 배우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누구인가요?